와, 겁나 이쁘네. 이야. 오진다, 오진다. 어? 갈매기 밥 줘도 돼, 진짜. 맛 보여줄게, 여러분들. 이거 다 그 갈매기 때문에 그런 거죠? 와. 한번 줘볼게. 얘들아, 손에 들고 있어야 되나? 나 안 먹는데? 안 먹어. 봤어, 봤어. 우와, 으. 방금 부딪힌 거 뭐야, 여러분? 뭐야? 방금 부딪힌 거 뭐야? 네. 아, 야, 이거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주워뒀을걸. 블랙만 먹는다고? 싸가지 없는 새끼들이네, 그냥. 여러분들, 제가 또 야구했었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뭐, 그냥 눈만 감으면 한다니까? 봤지? 봤지? 아, 타이밍이 안 맞아. 그래, 저 달라. 저기 진짜 그거랑 달라요. 저 잘못된 거야. 야매야, 야매. 아, 이거 빨리 타야 돼. 시간 없으시다 그랬어. 아. 아. 뒤에 탔다. 아. 와, 와, 됐다. 으아! 아, 씨발. 아, 사장님, stop, stop, stop. 아, 사장님 이제 다 탔어요. 아, 사장님 진짜 다 탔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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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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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진짜 다 탔어요. 아, 와. 아.
너무 짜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개무서워, 저거. 저 오바야. 야, 내가 멈춰달라 해서 멈추신 거야. 반밖에 안 올라갔대. 아, 근데 존나 많이 올라갔어. 여러분들 이거 한 20년 넘었죠, 이거. 자, 5, 4, 3, 2. 이게 다 높이가 있어, 이게. 그거 보여줘. 안 젖어. 절대 안 젖어. 봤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 딱 꺼져. 봤지? 어? 봤지? 아, 못됐다. 아, 뭐 바이킹 한번 더 탈래, 그럼? 바이킹 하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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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객진이야, 잠시만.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다 올라왔어. 아, 괜찮아. 근데 한 번 더 타면 토할 것 같아.